아 엄청 긴장되네 전에 아서가 코요테에게서 가방을 찾아줬던 메이슨이 뭔가를 또 촬영하고 있네요 어 늑대? 고기로 늑대를 유인하고 있네요 지켜달라는 거구만 지금 보니까 자기를 늑대에게서 메이슨을 지켜줘야 하는 것 같네요 늑대가 온다, 온다. 뭐야? Yes, yes, yes. <목소리도> 저 사진을 찍는다고? 지금 Come on. Come on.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쟤네 늑대들아. 야 너네 주, 그러다 죽어. 어 봤다. 아니 뭐못 뭐 봤어? t o o 어 뭐야? 나서가 늑대를 다 물리쳤네요.